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품 중에 하나죠. SSD를 한번 만나볼 건데요. NVMe, 그 다음에 SATA 이런 SSD가 있는데 오늘은 마이크론에서 나오는 P5 NVMe SSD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여러분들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부품들이 여러 가지 있죠. 물론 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중요하긴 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데이터를 저장하는 SSD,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어떻게 보면 SSD의 격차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D램이 있는 거 없는 거 뭐 이런 거 따지게 되면은 굉장히 저렴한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브랜드가 있으면서도 꽤 비싼 제품들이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SSD의 삼 대장이라고 좀 할 수 있죠. 삼성, 웬디, 마이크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이 제품들 중에서 오늘은 반도체 자체를 생산함으로써 신뢰도를 얻고 있는 마이크론의 NVMe SSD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SSD가 하드디스크를 지나서 대세가 되었죠. 음, 기존의 SSD는 그래도 이렇게 되어 있는 SATA 형식의 SSD를 굉장히 좀 많이 쓰셨는데요. 이제 어느덧 NVMe 요 슬롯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엔브이, NVMe, NVMe 아직 못 보신 분들 계시나요? 이렇게 생긴 게 NVMe인데요. 굉장히 작게 나오면서도 노트북뿐만 아니라 컴퓨터에서까지 한 가지 플랫폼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NVMe 같은 경우는 속도도 기존의 SATA 방식 대비해서 작게는 한 세 배 이렇게 보여주고 많게는 한 여섯 배, 일곱 배, 심지어 PCI 사 점 영으로 나오는 SSD 같은 경우는 읽기 속도가 한 오천 메가대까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빠른 SSD 과연 괜찮을까? 이렇게 안정성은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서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은 마이크론의 P5 NVMe 아스크텍 제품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SSD 오백 기가도 십만 원 안쪽으로 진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티엘씨뿐만 아니라 큐엘씨 SSD까지 나오면서 굉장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저렴한 모델 같은 경우는 쓰기 속도 자체가 천 메가 per sec의 전후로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PCI 삼 점 영에서 고급형으로 나오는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읽기 속도가 삼천사백 정도, 그 다음에 쓰기 속도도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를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오늘 만나볼 이 P5라는 제품이 PCI 삼 점 영, NVMe 일 점 삼 버전을 지원하는 제품 중에서 고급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PCI 사 점 영이 나오면서 더 빠른 속도의 SSD가 나오긴 했지만 금액이 너무 높아요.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현실적으로 좀 타협할 수 있는 부분이 PCI 삼 점 영의 SSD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읽기 쓰기 속도가 삼천 메가대의 속도라면은 충분히 기존 대비해서도 빠르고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 P5 같은 경우에는 읽기 속도가 삼천오백십구 메가, 그 다음에 쓰기 속도가 삼천백이십육 메가를 보여주면서 실질적인 이 재원값보다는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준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SSD의 조금 단점이라고 할 만한 부분이 하나 있죠. 바로 SSD를 거의 가득 채웠을 때 속도는 또 어떤지 이런 부분이 가장 관건이 될 텐데요. 실질적으로 SSD 용량을 구십이 퍼센트 정도 채우고 나서 속도 측정을 했더니 읽기 속도는 D램이 있어서인지 그대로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쓰기 속도는 약 삼천백에서 이천육백으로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SSD가 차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D램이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잡아준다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더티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봤거든요. 이런 파일들을 많이 꽉 채울 때는 과연 어떨까 이렇게 봤더니 백이십 기가 정도까지는 속도를 거의 삼 기가대를 유지해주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백이십 기가 근처로 가면서 갑자기 이렇게 속도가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 부분에서 약간의 쓰로틀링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속도가 이백에서 오백 메가 정도의 속도를 나타내는 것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제가 한번 온도를 측정해보고 NVMe 방열판을 장착해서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더티 테스트를 진행할 때 저희가 열화상 카메라로 측정을 해보았더니 약 칠십 도 정도의 온도를 보여줬고 내부적인 온도에서는 구십오 도, 심지어 백오 도까지 올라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마이크론 자체에서는 이 열 정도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많은 용량을 썼을 때는 이 발열 부분이 있어서 약간의 쓰로틀링이 생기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SSD 방열판이 장착된 메인보드에다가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았더니요. 일단 온도 자체가 열화상 카메라로 측정했을 때는 삼십팔 도의 온도를 보여줬고 온도 측정 프로그램으로 테스트했을 때에도 약 오십오 도 정도로 무려 온도가 사십 도나 내려가는 모습을, 그 다음에 외부적인 온도에서도 삼십 도 정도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많은 용량을 쓰지 않는다면은 이 정도 온도에서도 크게 문제가 없었지만 이렇게 오백 기가를 풀로 채우는 상황이 생긴다면은 이 발열 부분으로 인한 쓰로틀링 살짝 생길 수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방열판을 장착하기를 저는 권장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백이십 기가에서 확 떨어지는 부분이 쓰로틀링 부분은 아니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D램의 용량을 모두 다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D램이 없었다면 한 아마 십 기가 정도에서 이 속도 부분이 확 떨어졌을 텐데 D램이 있어서 그나마 삼 기가대의 속도를 백이십 기가까지 유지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이 SSD의 생명은 뭔가요? 바로 안정성과 속도이겠죠. 여러분들 게임을 불러오는 속도 이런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이 데이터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그리고 뻥나지 않게 이렇게 중요하게 보관을 해주느냐 이런 부분일 텐데요. 이 P5 NVMe 같은 경우에는 무려 삼백 티비더블유의 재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Terabyte written이라고 하는 티비더블유라는 이 값은요, 쓰기 용량을 기준으로 무려 삼백 테라바이트나 쓸 수 있다는 건데요. 삼백 테라바이트를 제가 계산해 봤거든요. 이 P5 NVMe가 무려 에이에스를 오 년을 지원해줘요. 그래서 오 년 동안 얼마나 써야 이 NVMe가 수명을 다할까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읽기가 아니라 쓰는 기준으로 했을 때 하루에 백육십팔 점 삼 기가를 썼을 때 오 년 내내 하루도 빠짐없이 쓰셔야 이 용량을 다 채울 수가 있습니다.
어, 하루에 백육십팔 기가를 다 쓸 일이 거의 없겠죠? 뭐 읽기도 아니고 쓰기인데. 유명하다고 하는 그 삼성의 구칠공 에보 플러스도 삼백 티비더블유의 쓰기 기록을 이렇게 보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에이에스도 자신있게 에이에스 오 년을 보장하고 있겠죠? 자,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SATA형에 이어서 새로운 대세가 되고 있는 NVMe SSD를 가지고 얘기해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유명한 제조사인 마이크론의 PCI 삼 점 영의 고가형으로 나오는 P5 NVMe 아스크텍 제품을 한번 만나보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속도를 보니까 이 속도 자체는 나쁘지가 않은 것 같은데 이 발열 부분 어쩔 수 없는 NVMe의 발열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사용하신다면은 저는 추가적으로 몇천 원 정도의 방열판을 추가해서 꼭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이 제품을 가지고 아스크텍에서 조금 행사 지원해 주셨어요. 저희 컴맹닷컴에서 구매하시는 피씨 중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SATA형 SSD 있죠? 여기에서 그냥 클릭만 하시면은 무상으로 P5 NVMe로 변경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테스트했을 때 발열이 좀 있었던 만큼 방열판은 좀 넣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방열판 비용만 추가가 되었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정 수량으로 총 이십 분께 제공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컴퓨터 구매하실 생각이 있다면요, 음, 지금 이 가격 차이가 얼마죠? 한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이 정도의 금액을 벌어가시는 거거든요. S, N, 에스에스 컴퓨터 교체 생각이 있는데 마침 이 영상을 보셨다면 저희 컴맹닷컴 사이트에서 NVMe로 교체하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하면서 궁금한 점 혹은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 대해서 제안하고픈 내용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은 마이크론에서 나오는 P5 엠브이, P5 NVMe를 가지고 마이크론의 P, 마이크론 용, 쓰기.